자, 십육 차시 시작하도록 할게요. 저번 시간에는 곱의 법칙에 대해서 학습했었죠. 오늘은 경우의 수를 구체적으로 쉽게 구할 수 있는 도구가 될 수 있는 어, 순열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열이라는 것은요, 말 그대로 순서 있게 나열하는 경우를 의미를 하는데요. 먼저 탐구학습을 보고 어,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과 같이 진로 체험장이 있는데 이때 아나운서 그리고 카메라 감독, 기자, 프로듀서의 역할을 체험할 수 있다라고 한다. 이때 이 네 가지 역할 중에서 세 가지를 골라 순서대로 체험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 그런 문제네요. 먼저 첫 번째 고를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총 네 가지가 있겠죠. 두 번째는 첫 번째 역할을 제외한 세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세 번, 어, 세 번째는 첫 번째와 두 번째를 역할을 제외한 두 가지가 있겠네요. 그럼 이제 각각 잇따라 일어난 경우의 수를 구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곱의 법칙에 의해서 결국에는 처음에는 네 가지, 두 번째는 세 번, 첫 번째를 제외한 세 가지, 그리고는 첫 번째와 두 번째를 제외한 두 가지니까 총 스물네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기서의 포인트는 뭐냐면요. 서로 다른 네 가지의 역할 중에서, 역할이 다 다르죠? 서로 다른 네 가지 역할 중에서 세 가지를 택해서 순서 있게 나열하는 경우를 구하는 문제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어, 한 문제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 이, 삼, 사가 각각 적힌 네 장의 카드 중에서 두 장을 뽑아서 두 자리의 자연수를 만들어요. 두 자리의 자연수를 만든다는 소리는 순서가 있게 뽑아, 순서가 있게 나열을 해야 된다는 의미죠. 첫 번째 일, 이, 삼, 사 중에 하나를 택했다라고 하면, 예를 들어 일, 이, 삼, 사 중에 하나를 택했다라고 하면 이 첫 번째는 택했으니까 이 두 번째 자리는 첫 번째를 제외한 세 가지 카드 중에서 한, 한, 한 장의 카드를 뽑아야겠죠. 그러면 이 경우의 수는 곱의 법칙에 의해서 마찬가지로 사 곱하기 삼 해서 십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특별히 이러한 순열의 수를 구하는 방법을 이제 수식 기호를 사용해서 공식화 시킬 거예요. 한번 볼게요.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택하여, 이때 r은 n보다는 작거나 같아야겠죠. 순서 있게 일렬로 나열하는 것을 다시 적어볼게요. 일렬로 순서 있게 나열하는 것을 n개에서 r개를 택하는 순열이라고 하고요. 이 순열의 수를 기호로 N, P, R, E처럼 쓸 거예요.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택하여 순서 있게 나열한다. 이때 여기 나와 있는 P는요. P는 순열이 영어로 permutation이에요. permutation. 앞에 있는 이 P 첫 글자를 가져와서 엔피알과 같이 표현을 합니다. 자, 이제 순열의 수 엔피알을 구하는 방법을 다시 수식화 시켜 볼게요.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택해서 일렬로 나열할 때 첫 번째 자리는 올 수 있는 케이스가 n가지가 있겠죠. n가지. 그 각각에 대해서 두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것은 첫 번째를 제외한 엔 마이너스 일 가지가 될 거예요. 첫 번째는 n가지, 두 번째는 엔 마이너스 일 가지, 세 번째는 첫 번째랑 두 번째를 제외한 엔 마이너스 이 가지, 네 번째는 엔 마이너스 삼 가지. 그럼 r번째는 앞에 있는 알 마이너스 일 가지를 제외해야겠죠. 그래서 엔 마이너스 알 마이너스 일 계산해주면 엔 마이너스 알 플러스 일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요. 어, 결국에 이것은 곱의 법칙에 의해서 엔피알은 다시 한번 써볼게요. n부터 시작해서 첫 번째 자리를 제외한 엔 마이너스 일 그리고 엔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엔 마이너스 알 플러스 일까지 있다. 이게 총 알개를 뽑아서 일렬로 나열했으니까 알개가 되겠죠. 다시 한번 써보면 서로 다른 n개에서 알개를 택하는 순열의 수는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알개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라는 이 값은 이, 어, 이 결과는 좀 암기해 두시는 게 편할 거예요. 자, 예를 들어 하나만 볼게요. 팔 피 사라는 것은 팔부터 시작을 해서 네 자리 자연수까지 채운다라고 생각했을 때 첫 번째는 팔, 그럼 두 번째 자리는 첫 번째를 제외한 칠이 되겠죠. 그다음에 한 자릿수씩 작아져서 육, 그 다음에 오. 이걸 다 더해주면, 곱해주면 천육백팔십이 나온다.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필수 문항 분석 풀고 마무리할게요. 다섯 개의 숫자 일, 이, 삼, 사, 오 중에서 서로 다른 세 개의 숫자를 택하여 세 자리의 자연수를 만든다. 서로 다른 세 개를 택해서 세 자리의 자연수를 만드는 것은 순열 문제가 되겠죠. 먼저 짝수이려면 일의 자리 숫자가 이 또는 사가 되어야 되니까 이, 사 중에서 하나를 택해서 일의 자리의 숫자로 정하고 나머지 하나를 택했다라고 하면 나머지 네 개의 숫자 중에서 서로 다른 두 개를 택해서 일렬로 나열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다 라고 하면 여기에 있는 이거는 어, 나머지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택하면 되는 거죠. 이게 사다 라고 하면 이 사를 제외한 일, 이, 삼, 오 중에서 서로 다른 두 개를 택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기호로 표기해 보려고요. 자, 기호로 표기하면 이랑 사 각각에 대해서 이 곱하기 나머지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택해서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랑 같다. 그래서 이십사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그 다음 홀수이려면 일의 자리 숫자가 일 또는 삼 또는 오가 되어야겠죠. 일, 삼, 오 중에서 하나를 택해서 일의 자리 숫자로 정하고 나머지 네 개의 숫자 중에서 서로 다른 두 개를 택해서 일렬로 나열하면 되니까 일, 삼, 오 세 가지에 대해서 나머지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택해서 일렬로 나열한다. 그러면 삼십육이 되겠죠. 여기에 있는 이 사 피 이는 방금처럼 사 피 이는 사를 시작점으로 해서 사부터 두 칸 뒤로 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한 칸, 두 칸, 사 곱하기 삼, 십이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삼백보다 큰 수의 개수. 자, 이거는 삼, 사, 오 중에서 하나를 택해서 백의 자릿수로 정하고 나머지 네 개의 숫자 중에서 서로 다른 두 개를 택해서 일렬로 나열하면 되겠죠. 삼, 사, 오 중에 하나를 택한다. 즉 세 가지 곱하기 그리고 나머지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택해서 일렬로 나열한다. 마찬가지로 삼 곱하기 십이에서 삼십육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